네, 안녕하십니까.
아이, 대인.
안녕하십니까.
어디고?
아, 저 잠깐 여기 뭐 바람 쐬러 왔습니다.
야, 왜 더 얼굴이 동그래졌어?
<laughs> 예. 어, 선배님 얼굴이 더 좋으신데요.
그래?
네.
야, 거기 비 안 와?
비 와요. 지금 밖이에요, 밖에.
야, 뭐야, 무등산, 무등산 보이네.
아니, 아니요. 여기 장성, 장성 쪽에 그 가족들이랑 고기 구워 먹으러 왔어요.
어. 아, 진짜?
밖에서. 네.
야, 맛있겠다. 비도 오고.
아, 예.
분위기 좋네.
예. 예.
아니, 저기 뭐야. 햄스트링 어때?
어, 많이 좋아졌어요. 통증이랑 이제 많이 없어져가지고 좋아졌습니다.
그래?
예.
아니, 얼굴 보니까 너 원래 이렇게 귀엽니?
예? <laughs> 아, 아닙니다.
어, 아니, 왜 이렇게 동그래졌어?
그, 그, 살이, 살이 쪘나?
좀 하얘진 것 같은데?
<laughs> 아, 요즘 광합성을 안 받아가지고 하얘졌어.
어느 정도야, 몸?
어, 뭐 저는 이제 통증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엊그제 병원 갔다 왔는데 좀 아직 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좀, 예, 그렇다 해가지고 좀, 좀 걸릴 것 같아요.
음. 아, 아직 덜 붙었구나. 그래?
예.
어, 급한 거 없으니까 천천히 차분차분, 어? 알지?
네, 알겠습니다.
음. 저기 뭐야, 어머니 아버님한테 저거 안부 한번 전해드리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저거 그러면 우- 우- 훈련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거야?
예. 어, 이제 한, 한, 뭐 병원에서는 한 달이라고는 하는데 좀 한 이 주 뒤에 또 상태 보고 괜찮아지면 이제 기술할 것 같아요.
음. 아, 기술 바로 들어가?
네, 이제 바로 들어가야죠, 이제.
운동은 지금 계속 하고 있니?
그 함평에서 재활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대화를 계속 하고 있어?
네.
아, 씨, 한평 밥 맛있는데.
함평이요?
어.
요즘 건강식으로 바뀌었어요, 많이.
왜?
그 손승락 감독님 모시고 이제 많이 많이 바뀌었어요, 진짜.
어. 어, 메뉴가?
네, 건강하게 좀 클린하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 좋다.
네.
형 안 보고 싶니?
보고 싶죠.
언제 올 거야?
<laughs> 한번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제 경기고.
<laughs>
<laughs> 예.
아이고, 근데 얼굴 봐도 좋다, 대인아.
아, 감사합니다.
어, 밝아서 더 좋고.
밝아야죠, 뭐.
어, 저기 뭐야, 기아 팬분들이 너 빨리 저거, 어? 부상에서 저거 회복돼가지고 빨리 오길 원하니까, 어, 훈련 착실히 열심히 해야 돼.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건강하고 형이 또 전화할게.
네. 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네, 들어가십시오.
야구.
찜. 야구찜. <laughs> 알겠습니다.
Thank you.
들어가십시오. 예.
어.